냠냠.
야?
우와, 우리 하윤이 삼겹살 만들고 있어. 우와.
귀염둥이. 우와, 이거 이거 봐.
하윤아, 엄마한테 고기 맛있게 구워주세요 해봐.
아니, 꼬치 먹을까? 응? 앙.
<laughs> 앙!
앙. 앙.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앙!
이거 뭐야? 아, 맛있어. 음. 냐냐냐냐냐냐냐. 차도 마시고요.
차도 마시고요.
차도 마시고요. 와.
고기 한번 어떻게 구웠는지 봐볼까요?
아니, 엄마가 고기 구워줄게요.
우와.
어, 닭다리다. 하인아, 고기.
우와.
우? 갈비 봐. 하인아, 갈비.
음.
갈비 맛있겠다. 어? 어머.
하윤이가 직접 고기를 구워서, 아, 손, 아, 뜨거워 하지 않아요?
닭다리.
우리 애기? 아니에요?
아.